아!
아 찍는데 뭐 하는 거야 진짜.
저게 뭐예요?
핸드폰.
아,
네, 핸드폰 그냥 먹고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니까.
아, 그쵸. 저 밑에 저 버튼 없어진 지 오랜데.
그래놓고 아차 싶긴 했어요.
그러니까.
나 지금 저거 보고 뭐 생각하냐면
요즘에 그 화장 화장 거울 있지, 화장 거울. 요즘 화장 거울 저거 버튼 누르면 그 불 나오는 화장 거울 있어.
그거 같아요. 빨리 넘어갈까?
형원아! 아, 씨발 진짜 제발. 아 미치겠네. 아 제발.
아니.
아 진짜 죄송합니다. 아 진짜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. 얼굴 못 보겠네. 어떡하지? 아.
진짜. 아, 나 이 사람들 얼굴 못 보겠어.
어, 이게 형원이가 없네? 형원이는 그럼 뭐야? 형원이가 없나? 어. 그냥 이거 한 명씩 그냥 껴놓으셨나?
저 해외 팬 아닌데.
형원이를 그냥 넣을 데가 없어서 그냥.
슬슬 정리해야겠네요. 아 너무 입 밖으로 얘기했나? 아, 각 잡는다고요? 저 각 안 잡았어요. 각 안 잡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 자야지.
디스코 디스코 줘. 디스코 줘?
토론을 하는데 거짓말은 하지 마.
어? 거짓말이에요?
너보다 열심히 사시고 안 좋은 환경에서 일어나신 분들 더 많아요. 뭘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힘든 것처럼 얘기를 하니까. 빨리 안 좋고 뭐 합니까? 그, 근소지 쓰라니까. 쭈박 꼬다리 먹을 때 그 감성이 있어요. 요플레는 이제 뭔가 진짜 내가 아까워가지고 막 먹는 느낌.
아까운 걸 고르자고요. 추억을 사는 게 아니라.
요플레.
하나, 둘, 셋.
Cheers.
어른이 손을 대고 대라고. 어른이 손 대고.
오, 꼰대.
자, 여러분. 조회수가 백만이 나와야 돼요. 그래야 우리 모두가 다 행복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? 갈 수 있잖아.
구독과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